지난 한 주 동안 엄청난 양의 주식을 팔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1월부터 4월까지 현재 한 15조 원 정도 외국인이 대량 매도를 한 상황이고, 두 번째는 코스피는 신흥국 증시로 분류가 됩니다. 아무래도 규모가 더 작고 기축통화가 달러 대비 좀 약세 혹은 약한 통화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장기적으로 보유하기를 좀 꺼려하거나 그 기업에 대한 정보를 찾기가 어려워서 큰 금액을 투자하거나 장기적으로 기업을 보유하기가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이 있지만 트럼프의 관세로 인해서 생길 경기 둔화, 그리고 세계 경제 침체, 그리고 현재 대미 수출 규모를 감안했을 때 한국 정부가 할 수 있는 제한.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면 지금 코스피가 하락한 이유는 거시적인 요소와 정치적인 분쟁 때문이고, 지금 한국 증시는 매우 저렴합니다. 대만, 일본 대비 상당히 낮은 valuation에 거래가 되고 있고, 아마 하반기가 지나면서 코스피가 높은 가격으로 반등하기 시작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